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4절과 5절, 그리고 여호수아 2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아멘. 여호수아서 말씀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 족보에 나오는 여인들이 5명이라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 첫 번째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다말이고요. 오늘 말씀드리려는 두 번째 라합이고요. 세 번째가 이방 여인 룻이고요. 네 번째가 보디발의 아내라고 그랬죠. 죄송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아니라 우리아의 아내 누구죠? 밧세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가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지난주에 다말 얘기를 했는데 유다는 자기 며느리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았다, 그런 말씀 드렸죠. 아브라함 가문에 지우고 싶은 흑 역사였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보내주시고 그 후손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은 라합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호수아는 청년 시절에 이스라엘 12 정탐군과 함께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적이 있죠. 가나안 땅 전체를 다 정탐하고 그 중에 여리고성을 정탐을 했습니다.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성이고 대단히 견고한 그런 성이었습니다. 이미 자기도 사실 보고 왔긴 했지만은 이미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러갔고 그동안의 여리고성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리고 여리고성을 정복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는지, 그런 정보들을 수집하기 위해서 이제 정탐군을 여리고성에 보냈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유숙한 곳이 기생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사실 기생이라고 번역을 했으니까 그렇지 실제로는 창기였습니다. 왜 이 정탐꾼들이 창기의 집에 들어갔겠습니까? 정탐꾼들이 막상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숨어 있을 수 있는 곳은 창기의 집뿐이었습니다. 창기의 집은 그 특성상 미성년자가 아니라고 하면 누구든지 들어가서 하룻밤을 유숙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그 여리고 사람 어떤 사람이 왕에게 이스라엘의 스파이가 여리고성에 들어왔다 하는 정보를 여리고 왕에게 알려줍니다. 여리고성에서 그 정보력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미국 CIA 정도의 그런 정보력이 있었는지 탁 벌써 알아차린 겁니다. 그 왕은 정탐꾼들이 들어왔다고 하면은 그가 숨어 있을 수 있는 곳이 기생의 집뿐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라합의 집에 군인들을 보내가지고 여기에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왔으니까 내놓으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이때 이 기생 라합이 아주 넉살스럽게 거짓말을 지어내죠. 사실 낮에 두 사람이 우리 집에 왔었는데 나는 그가 어디서 온 사람인지 알지 못했다. 다시 말하면은 그가 이스라엘의 스파이였다는 것을 몰랐다. 마치 만일 알았다고 하면은 스파이를 신고했을 것처럼 그렇게 이제 거짓말을 지어낸 거죠. 그리고 얼마 있다가 해질 때쯤에 성문 밖으로 나갔다. 나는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다. 그러면서 이제 거짓말을 지어내고 실제로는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자기 집에 숨겨두었죠. 오늘은 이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이 기생 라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은요. 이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몇 가지 의구스러운 질문들이 생겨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런 사람도 쓰시는가 하는 의구심이죠. 하나님이 기생 라합을 들어 사용하신 것은 분명한데 그녀의 직업이 기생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 그녀의 직업이 목동이었다든지 아니면 농사꾼이었다든지 아니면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선지자라든지 제사장이라든지 그것도 아니면 공무원이었다든지 그것도 아니면 차라리 직업이 없는 무직자, 아무 직업도 없는 사람이었다든지 그렇다고 하면 별 문제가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창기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도 쓰십니까? 이것은 분명히 예사스러운 일은 아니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정당성을 인정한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두 가지 죄는 첫째는 우상숭배, 두 번째는 음란, 음행, 이런 걸 제일 싫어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생 라합을 사용하셔서 구원의 역사에 동참시키셨습니다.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사실이죠. 그런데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여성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는 비천한 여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사라라든지 리브가라든지 라헬이라든지 한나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죠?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여성들이었죠. 여러분, 당시 다산이 축복이던 시대에 불임 여성들은 굉장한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회에서 굉장한 핸디캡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일부러 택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결국은 메시아의 계보를 쭉 이어가게 하셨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룻과 같은 이방 여인, 그리고 에스더 같이 부모가 없는 고아 출신. 여러분, 에스더가 어렸을 때 부모도 없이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쓰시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했는데 이런 여인들은 마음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가련한 여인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려고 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이 보는 것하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뭘 봐요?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해 버리죠. 그의 직업을 보고 사람을 판단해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랬어요. 저희 작은 애가 하이 스쿨 다닐 때 학교에서 행사들이 많이 있으면은 그 부모들을 늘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갈 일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학교 가면은 늘 만나게 되는 인도 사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 가깝게 지낸 건 아니지만은 늘 만나니까 이제 얼굴을 서로 잘 아는 그런 사이였는데요. 어느 날 제가 교인이 병원에 입원을 하셔가지고 계시다고 해서 이제 병원에, 종합병원에 심방을 갔어요.
갔는데 그 병원 엘리베이터에서 이 인도 사람을 만났어요. 너무 반갑더라고요. 인사를 했는데 그런데 보니까 사람이 너무 피곤해 보이고 그리고 옷이 너무 남루한 거예요. 딱 보면 아, 이 병원에서 청소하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남루하고 사람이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었어요. 여기서 일하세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자기는 개업한 의사인데, 개인 병원을 개업한 의사인데 자기가 의뢰한 환자들이 이 병원에 여러 명 있어가지고 종종 일을 마치고 집에 가면서 환자들 돌보기 위해서, 그들 안부 묻기 위해서 병원에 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가 환자들 심방하러 병원에 가듯이 이 개업한 의사들이 자기가 의뢰한 환자들을 병원을 심방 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는 이 사람이 도저히 의사 같아 보이지 않고 꼭 이 병원에서 청소하는 청소부 같이 느껴졌습니다. 잠깐 동안의 이 사람과의 만남이었는데 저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확실히 우리는 너무 거칠에 치중하는구나. 실제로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너무 거칠에 치중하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직업이 무엇이든지 어떻게 생겼든지 지금 어떤 옷을 입었든지 이런 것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 겸손한 자, 진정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처해 있는 모습이 어떠하십니까? 가진 것이 없으십니까? 많이 배우지 못하셨습니까? 이미 너무 늙어버렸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건강하지 못하십니까? 여러분 직업이 변변치 못해서 누구한테 대놓고 말할 수 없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가문이 보잘것없습니까? 사람들은 이런 것 때문에 우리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생 라합처럼 언제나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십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라합의 남편 살몬은 누구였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그러니까 라합의 남편이 누구예요? 살몬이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그러니까 라합의 남편이 살몬인데요.
성경에서 입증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성경 그 자체가 입증하는 증거는 없는데 유대인들의 전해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이 살몬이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었다. 그런 전승이 있습니다. 만일 유대인의 전승이 맞다면 살몬은 자기 생명을 구원해 주었던 라합을 후에 자기 아내로 삼았던 것이고요. 그 사이에서 보아스를 낳게 됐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방 여인, 그것도 전에 창기였던 사람을 아내로 맞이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살몬의 아버지가 나손입니다. 나손. 나손이 자기 아들 살몬이 라합하고 결혼한다고 했을 때 그것을 쉽게 허락했겠습니까? 절대로 허락하지 않았겠죠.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네가 그 사람한테 은혜를 입은 건 사실이다. 그가 결정적인 순간에 네 생명을 구해준 건 사실이다. 그러나 그건 그것이고 결혼은 다른 거다. 그런 은혜를 입었다고 해가지고 네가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는 건 이건 분명히 잘못된 선택이다. 아마 그의 아버지 나손이 강렬하게 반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살몬은 기생 출신이었던 라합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과거에 부정적인 일을 저질렀던 사람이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을 전과자로 낙인을 찍어버리면 그가 아무리 개과천선을 했다고 해도 사람들은 그렇게 믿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정적 선입관이 각인되어지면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변화된다는 게 너무너무 쉽지를 않아요. 이거를 심리학적으로는 낙인 효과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stigma effect. 낙인 효과. 어떤 걸로 낙인을 찍어버리면은 그걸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 길을 가게 되신다는 겁니다. 낙인 효과하고 정반대의 개념이 있어요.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피그말리온 효과. 이 피그말리온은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키프로스 왕 피그말리온이 자기 왕궁에 있는 미녀 조각상을요, 너무 좋아한 거예요. 미녀 조각상을 너무 좋아하다 못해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되십니다. 조각상을 사랑한 겁니다. 너무너무 진지하게 조각상을 사랑하니까 그 광경을 봤던 제우스 신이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조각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줘가지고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피그말리온이 그 조각상하고 사랑에 빠졌다는 그리스 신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피그말리온 이펙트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요. 무슨 뜻입니까? 사람을 믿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면은 실제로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살몬은 라합에게 이 피그말리온의 역할을 했던 겁니다. 라합은 자기 남편 살몬의 신뢰와 사랑 그리고 격려를 통해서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됐었던 겁니다. 만일 라합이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다라고 하는 꼬리표가 그녀의 삶과 결혼 생활에 발목을 잡았다고 하면 그녀는 결코 예수님의 족보에 들지 못했을 겁니다. 살몬은 라합의 모든 과거를 다 덮어주었고 적극적으로 그 속에 있는 믿음을 칭찬하고 귀하게 여기고 진정으로 사랑함으로써 라합은 완전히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 후손 가운데 예수님이 탄생하게 됐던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질문은요. 무엇 때문에 이 여인은 그런 모험을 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주는 것은 대단한 용기와 결단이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다가 이게 발각이 되거나 거짓말이 들통나게 되어지면은 라합은 자기 생명을 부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합은 죽기를 각오하고 이스라엘 두 정탐꾼을 숨겨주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 여인은 이런 모험을 했겠습니까? 오늘 본문 여호수아 2장 8절에서부터 11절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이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라합이 이 두 정탐꾼에게 아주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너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와 너희 자손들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안다.
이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라는 걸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있고 이 땅 백성이 너희 앞에서 간담이 다 녹아져 내렸다. 이스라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온 그 여리고성 사람들이 간담이 흘러내린다는 거예요. 세 번째, 너희 하나님이 애굽과 요단 동편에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다 들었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어버렸다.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움이 생겨서 마음을 잃어버리고 정신을 잃게 됐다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옛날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성경에서는 상천하지 하나님이시다. 너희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다. 참신이시다 하는 걸 고백했던 겁니다. 한마디로 이 여인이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이유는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이런 신앙 고백 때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결국 그 하나님이 참 신이시라는 것을 확신했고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건 모험을 시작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라합같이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심을 확신하신다고 하면 그분을 위해 목숨을 건 모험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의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났던 것은 생명을 건 모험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이 모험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그는 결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목숨을 걸고 주의 일을 위해서 믿음으로 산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름이 쫙 나옵니다. 거기 한번 자세히 읽어보면은 히브리 기자는요, 믿음으로 산 사람들을 세 부류로 나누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부류가 그 이름과 그가 행한 행적을 같이 기록한 사람입니다. 여기에 속한 사람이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요셉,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본문의 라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는요, 이름만 거명을 하고 그가 한 행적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에 속한 사람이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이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반대로 이름은 거명하지 아니하고 그가 행한 믿음의 행적들만 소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이 라합은 믿음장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첫 번째 그룹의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 한번 같이 봉독하시죠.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첫 번째 그룹에 나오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이런 사람들입니다. 라합은 그런 반열에, 그런 서열에 소개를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믿음장에 나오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딱 한 사람 여성이 있는데 그게 누굴까요? 라합이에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인물입니까? 딱 한 사람 여성이 나오는데 라합입니다. 라합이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을 위한 생명을 건 모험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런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그 땅을 정탐한 것이 전략상 무슨 도움이 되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낸 것은 그 땅을 정탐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죠. 결과적으로 그 땅을 정탐한 것이 전략상 무슨 도움이 됐습니까? 정탐꾼들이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가지고 우리가 가서 보니까 이 성을 정복하는 방법은 하루에 한 바퀴씩 뺑 돌고, 이럴 때 7일 동안 그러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뺑뺑 돌다가 마지막에 소리를 확 지르면은 이 성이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보고했나요? 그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 정탐꾼들이 와가지고 그런 소리 한 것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던 일인데, 그러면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들여보냈던 이유가 뭡니까? 그 성에 살고 있었던 한 여인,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한 사람 라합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을 라합 구출 작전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겁니다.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라합 구출 작전. 라합 구출 작전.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물로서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 120년 전에 노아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실 때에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천사를 먼저 그 성에 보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을 멸하시기 전에 라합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두 정탐꾼을 여리고 성에 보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두 정탐꾼이 라합의 집을 떠나면서 라합에게 붉은 줄을 건네주죠. 붉은 줄을.
그러면서 이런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저 문에다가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 가족을 이 집에 다 모으라 그랬습니다. 사인은 뭡니까? 붉은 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붉은 줄이 그 창문에 드리워져 있는 집은 절대로 죽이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분명히 여기 붉은 줄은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애굽에 내렸던 10번째 재앙 때 문설주와 인방에 칠해놓았던 어린 양의 피가 사인이었던 것처럼 여리고성을 심판할 때 그 창문에 붉은 줄이 드리워져 있는 이 라합의 집은 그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실 때 붉은 줄, 즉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마음에 모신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라합이 예수님 족보에 나오는 여인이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누굴 낳았어요? 다윗 왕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라합의 4대 손이 다윗입니다. 라합의 4대 손이 다윗이에요. 하나님은 라합을 여리고성에서 구출하셨고, 구출하신 것으로 그냥 끝낸 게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하시도록 역사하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라합과 같이 부끄럽고 또 허물도 많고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앙 고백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계보를 계승하는 위대한 일꾼으로 사용하시게 될 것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보호했던 것은 지극히 위험한 일이었지만 그의 생애, 아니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 가장 위대한 선택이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생명을 건 모험을 통해서 라합과 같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귀한 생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라합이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앙 고백으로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뜨거운 신앙 고백을 주님께 드림으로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경기중앙교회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저들의 가정과 그 생업의 현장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